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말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9월 19일 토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할게요. 오늘의 기도를 펼쳐주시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한 분이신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두 손을 뻗어 축복의 말씀을 나눠요. 전도사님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너와 나를 구원하셨단다. 아멘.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오늘 큐티 제목은 바로 예수님이야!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날에 그리고 그때 내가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가 나오게 할 것이니 그가 이 땅에서 정의와 의를 실행할 것이다. 예레미야 33장 15절 말씀. 아멘. 의롭다는 정의롭고 바르다. 정의는 바르고 착한 일, 의는 옳은 일, 실행하다는 실제로 행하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의 의세요. 의는 옳은 일을 뜻하죠. 우리 예수님만 따라가면 됩니다.
이제 우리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둥긋 하고 말씀의 내용을 들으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잘 듣고 깨닫기로 해요. 자, 말씀 들으러 갑시다. 오늘 말씀 본문 내용에는 스티커 붙이기 활동이 있어요. 네모 스티커죠? 네모가 많은 스티커장에서 스티커를 준비해봐요. 짠! 펴자마자 바로 있네요. 우리 예수님 스티커예요. 자, 말씀의 내용을 시작해볼게요. 두둥! 이스라엘 나라를 이끄는 튼튼한 두 기둥은 왕과 제사장이었어요. 나라를 다스리는 일은 왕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제사장이 맡았어요. 하지만 콰르륵! 이스라엘은 모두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새 약속을 하나 주셨어요. 내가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킬 거야. 그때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가 나올 거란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한 의로운 가지는 짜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스티커 붙일게요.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든든한 기둥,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아멘, 아멘. 자손은 아들, 손자 또는 그 이후로 이어지는 자녀들을 뜻하는데요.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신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수 있는 소망을 주셨어요. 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께 늘 감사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내가 되기로 해요. 아멘, 아멘. 오늘은 두 가지 질문에 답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질문, 다윗에게서 나온 한 의로운 가지는 누구인가요? 앞에서 찾아볼게요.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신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세요. 짠! 예수님이 다윗에게서 나온 한 의로운 가지이세요. 두 번째 질문, 예수님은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셨나요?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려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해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죽어도 다시 부활할 수 있는 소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 기도드리는 시간 꼭 가져주세요. 그 다음 우리 가족 믿음나무라는 활동이에요. 나무 그림 도안을 예랑나랑 큐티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가족사진, 풀, 가위, 하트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나무 그림 도안을 오려서 액자 부분에 가족 사진을 오려 붙여주시고 친척들 사진을 함께 붙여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의 얼굴 위에 하트 스티커를 붙이는 거예요. 매일 가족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라며 하트 스티커 짠짠! 여기 동그라미가 많은 스티커 장에서 예수님 하트 스티커를 붙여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꼭 가져주세요. 이 활동 꼭 해주시기 바라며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에요. 구원 예수님 글씨 따라 쓸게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요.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볼게요.
큰 소리로 따라 읽읍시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에요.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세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 예수님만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믿어요. 옆에 가족 기도란에 가족들의 기도를 모아 적어주시고 오늘의 스티커 붙일게요. 귀여운 얼룩말 스티커예요. 동그라미가 많은 스티커장에서 스티커를 떼어서 붙여주세요. 짠! 다 붙이셨죠? 우리의 최고 의로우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심을 기억하고 믿고 따라가시길 축복해요. 구월함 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어요.
9월 암송송도 함께해요. 주의 뜻은 위대하시고 주의 일에 능력이 있으십니다. 주의 눈이 사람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니 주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각자 자기의 행동과 행위의 열매에 따라 갚아주십니다. 예레미야 32장 19절 말씀. 아멘. 9월 한 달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한 달 되세요. 안녕!